바로 F를 눌러서 뛴 다음에 앞으로 쭉 가주다가 낙하산이 뜨면 바로 F를 눌러주겠습니다. 컨트롤을 누른 채 활공하면서 내려갈게요. 저기 스케이트장이 보입니다. 보로카라고 하죠? 도브로메스토 맞나? 한계가 없다. 한계가 없어. <laughs> 낙하산이 한계가 없어. No limit. 하나, 둘, 셋, 넷. 네 칸 반을 가. 와. 오, 플러스 알파입니다. 아름답다. 정말 아름답구나. 아름답다.
자, 그러면 여기가 어디냐? 여기입니다. <gasps> 와, 나 진짜 이거 땡긴 거 네 번째인데 제일 멀리 온 것 같아요. 여기서 뛰었는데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반 플러스 알파. 네 칸 반 이상 가는데? 와, 대박이다.